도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문재인 대통령의 초대 대변인을 지낸 박수현입니다. 그동안 제가 국민과의 소통에 나름의 역할을 다할 수 있었던 것은 모두가 다 도민 여러분의 격려와 성원 덕분입니다. 아낌없이 사랑을 내어주신 도민 여러분께 머리 숙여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저는 이러한 충남 도민 여러분의 성원을 늘 새기며 따뜻한 충남과 살기 좋은 충남을 만들기 위해 성심을 다하겠습니다. 귀성길과 귀경길에 가족을 생각하시면서 안전운행 하시고 또 이웃과의 사랑을 돈독히 하는 뜻깊은 행복한 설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의 가정에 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